아, 안 보인다. 안녕하세요. 하캠TV의 하하 삼촌입니다. 아침엔 아르젠. 어우, 쉬어. 네, 레몬수거든요. 아침에 다 먹진 못하고 최대한 먹어보겠습니다. 아, 안녕. 오늘은 몇 월이지? 목요일인가? 아, 일주일 그래도 금방 하네. 지금 지하 주차장에서 차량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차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가 천마 톨게이트 진입하고 있습니다. 와, 햇볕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아, 안 보인다. 출근하면서 이렇게 두 곳에 톨게이트
요금 1,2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1,200원이구나. 여기 와, 배 많다. 회사 이제 여기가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차를 주차를 하고 이제 우선은 내렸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뭐예요?
저희 같은 회사에 다니고 계시는 소장님이십니다. 이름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아, 오늘 출근 브이로그. 아, 이거 맨날 캠핑을 안 가니까 출근 브이로그를 차는 잘 갖춰놨고요. 이 건물이 제가 근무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소장님이랑 한번 캠핑 한번 가셔야 되는데
좋죠.
조만간에 한번 캠핑 영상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언제
여기가 저희 사무실입니다.
들어오시죠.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출근해서 컴퓨터를 켜고, 컴퓨터 소리가 나. 잠시 커피 한 잔을 먹어야겠죠? 아침에 탕비실에 불을 켜고 커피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커피 드세요? 아침에 처음에 이제 믹스를 한 잔 딱 먹고
안 먹을래. 아침 커피는 마시고.
이쪽은 이렇게 보시면 저희 회의실, 회의실입니다. 커피를 한 잔 하고 이렇게 화면이 왜 이래?
I wanna be your fun girl tonight. I'll take you on the ride of your life. Don't ever stop. Give me your touch,
네, 지금 옥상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옥상에 올라가면 또 따로 흡연할 수 있는 구역이 있거든요. 이쪽은 저희 건물에서 유일하게 흡연을 할 수 있는 흡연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컨테이너 쪽 수입 수출을 이제 일괄로 다 맡고 근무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입도 하고 수출도 하고, 수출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해외로 수출을 보내는 거고요. 수입은 말 그대로 해외에서 우리나라로 수입해 가지고 오는 이제 화물, 컨테이너 화물을 말을 하는 거예요. 화물 이제 컨테이너 터미널에 입항하면 그걸 갖다가 공장에 이제 입고를 시키는 그런 임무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춥습니다. 아, 추워요, 추워. 그래요? 그럼 어차피 끝나갈 때 돼서 집으로 가라고 그래요. 그거 가서 우선 쉬라고 그래요. 내한테 전화 한 번만 주라고 그래. 이따가. 우선 5차 가도 뭐 직선으로 뭐 맞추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알겠어요. 아니, 웃겨서 겁나 웃겨. 에츄. <laughs> 요번엔 다르네. 왜 그러노? 하기사 수현씨는 한여름에도 그랬어요.
아? 하얀 게 김치라 했죠? 아, 딱 생긴 게 노란 게 김치여가지고 아, 어쩐지 안 맵더라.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1층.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이렇게 6시 퇴근을 하는데요. 아직까지 뭐 불이 켜져 있는 데가 많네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추워서 말도 안 나와요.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근무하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하늘 멋지네요, 정말.